이 진격의 거인은 거대한 성벽 안에 살아가는 인류와 정체불명의 거인들의 싸움을 그린 작품입니다. 인류는 거대한 성벽, 이름이 독특해요. 월 마리아, 월 로제, 그리고 월 시나라는 이 성벽에서 살고 있다라는 설정인데, 인류가 거대한 성벽 안에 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거인이라는 존재가 벽 밖에 있기 때문이다 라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주인공 앨런 에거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벽 안에서의 삶에 의문을 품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지만 답답한 이 삶 너머 벽 밖 세상을 동경하는 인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대적 방어막이 되어줄 줄 알았던 성벽이 초대형 거인에 의해 무너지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성벽이 거인들로부터 그들을 영원히 지켜줄 수 있다라는 믿음이 깨져버려요. 게다가 벽을 넘어가 보니까 막상 진짜 세상은 훨씬 더 크다라는 것. 그러니까 이런 설정이에요. 성벽은 마레라는 국가가 성벽 안 사람들을 계속해서 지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엘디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되찾지 못하도록 기억을 조작하고 역사를 왜곡하고 정보 차단의 도구로 사용한 것이다 라는 것을 결국 알게 됩니다. 한편 진격의 거인의 명장면을 꼽아라 저에게 얘기한다면, 믿었던 그 성벽 내부에 거인이 들어있다라는 이 눈이 탁 나올 때 뭐 굉장히 사람들이 놀랬죠, 사실. 아, 그 성벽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믿었는데 거기 거인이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는. 즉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메시지인데 이런 겁니다. 성벽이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는데 그 성벽에서 거인이 나왔다. 즉 우리가 붙잡고 있는 믿음에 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가 믿고 의지하는 게 정말로 널 지켜주는 거 맞아? 심지어 여러분 성벽 이름 이제 얘기해 볼게요. 월 마리아, 이 성벽 월 마리아. 카톨릭 언어로 보면 성모 마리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보호와 중재를 상징한다고 해요, 카톨릭에서. 이 성벽이 근데 초대형 거인에 의해서 가장 먼저 붕괴당하거든요. 월시나, 시나, 시날산을 뜻합니다. 모세가 십계명 받은 곳. 그런데 진격의 거인에서는 이 월시나는 왕족과 귀족들이 사는 최후의 성벽이자 거짓된 평화가 유지되는 곳으로 나오거든요. 즉 신성함을 가장한 거짓된 권력과 계급의 차별이 자행되는 곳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결국 성벽은 뭐예요? 우리가 믿었던 보호와 질서는 사실 거짓이었다. 이걸 보여주는 도구이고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